이맘때쯤에 꼭 콘서트를 하고 싶어서 사실 일부러 미룬 거예요. <laughs> 그쵸?
사실?
왜?
그쵸, 그쵸.
사실 그래요. 일부러. 근데 왜 저희가 이맘때 꼭 하고 싶었는지 이유를 아시는 분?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유가 다 맞고요. <laughs> 내일 모레가 저희 EXID가 데뷔한 지
네, 다들 EXID의 4살을 맞아서 콘서트를 하게 된 기분들이 어때요? 우리 멤버들은?
어때요?
벌써 4년이 훌쩍.
너도 늙었다 얘.
아, 네. 다른 언니들은 어떤가요? 이렇게 첫 미니 콘서트.
저희가 사실 이제 이게 아예 때 공약이
네, 맞아요.
그쵸? 네, 맞아요.
공약이죠.
네.
저희가 공약을 되게 늦게 이행하게 됐는데 <laughs> 그 점에 있어서 저희 사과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오늘 이렇게 저희가 4주년을 맞이해서 미니 콘서트를 열었잖아요. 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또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무슨 날이죠, 여러분? 그렇죠. 오늘 또 발렌타인데이니까 달달하고 또 특별한 이벤트부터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코너도 준비했으니까 오늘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준비 됐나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 공연은 특별히 직캠 촬영이 허용된 공연인 거 아시죠? 네, 우리 직캠 콘테스트 곡이 뭐죠? <laughs> 아, 잠시 생각을.
잠시 막아 떴는데 네, 핫핑크 어쿠스틱과 위아래입니다.
네, 막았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또 1시간 반 동안 여러분 지금도 카메라 되게 들고 사진 여러 장 찍고 계시는 것 같은데 1시간 반 동안 다 들고 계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다 아파요.
손이 너무 아프잖아, 팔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곡 제외하고는
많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러분하고 눈 마주치면서 노래도 하고 얘기도 하고 싶으니까 눈 이렇게 마주치면서 그러니까 직캠 콘테스트 두 곡을 제외하고는 잠시 카메라를 내려놓고 우리 다 같이 신나게 공연 즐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겠습니다. 남자!
동의하죠?
다들 그래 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직캠 촬영할 때도 그래도 우리 레고들 매너가 아주 좋은 레고들이니까 옆에, 뒤에, 앞에 계신 분 다치지 않게 서로서로 협조하면서 우리 공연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들 오늘 공연 즐길 준비가 되셨죠? 네! 본격적으로 시작할까요?
네, 다음 곡으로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을 보내주셨던 저희 5명의 첫 번째 데뷔곡 I Feel Good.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듣죠? 저희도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사실 I Feel Good이라는 노래를 저희가 제일 힘들어하는 곡이에요. 맞아요. 숨겨왔던 날.
네, 여러분들이 오랜만에 들으신 것만큼 좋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희가 오늘 공연 몇 주 전부터 공식 팬카페 통해서 사연과 질문 받았던 거 아세요? 네! 사연 보내신 분? 많이 보냈네.
많이도 보내셨구나. 그래서 저희가 오늘 공연에서 여러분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소통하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네, 라디오 형식으로 좀 꾸며서 네, 준비를 좀 해봤어요.
네. 그때 얼굴이 너무 빨개서.
그죠? 근데 그때 리얼함은 안 나오죠?
못생김 죄송합니다. <laughs> 저의 못생김 죄송합니다.
아,
네.
네, 그 영상이 진짜 저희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감사합니다.
네.
좋아해 주시고 조회수가 엄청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되게 못생기게 나왔죠?
저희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죠?
우리는 그거 진짜 싫어해. 우리는 그거 진짜 싫어하잖아.
네.
되게 못생기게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아니, 네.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의 사연도 받고 직접 모시기도 해서 이렇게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근데 저희 너무 즐거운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즐거우셨어요?
뒤에 계신 분들도 즐거우신 거 맞죠?
네. 아, 여러분들이 재미있어하고 즐거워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 근데 아까 해보는 거 보니까 우리 좀 다 같이 라디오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아니, 5명이 다 같이 해도 뭐. 아, 근데.
중구난방이 될 텐데.
<laughs> 아니, 근데 좀 안타깝게도 레고가 빛나는 밤에는
안 됩니다.
네.
오늘이 첫 방송이자 마지막 <laughs> 방송입니다.
청취율이 안 좋나요?
네, 마지막 방송이에요.
<laughs> 네.
네.
아쉽죠?
아쉬워요? 네, 그럼 다음에 더 큰 콘서트 할 때 이런 거 한 번 더 할까요? 그때도 와주실 건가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곡은 오늘 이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무대예요.
네. 뭘까?
저희가 굉장히 열심히 연습을 한 곡이고요. 이 콘서트의 히든 카드라고도 할 수 있는 곡이죠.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노래는 무대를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따라 불러야 될까 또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떼창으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네, 또 좀 늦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살짝 파리를 해야 되죠.
네.
그렇죠.
네, 일단 저희 처음으로 들려드리는 노래.
네. 네. 아스해.
네, 저희 <laughs> 오랜만에 다손이 보니까 <laughs> 어때요, 여러분? 네, 우선은 네.
우리 무대 들어와 주세요.
네, 멤버들 들어와 주시고.
왜 또 울고 그래?
와우. 와우. 다손이? 네. 아니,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하고 뭐 즐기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벌써 공연 막바지죠? 아, 저 화장 좀 얼른 고치고 오세요.
얼른 고치고 오세요.
너는 또 왜 울어요?
화장을 좀.
이미 저쪽에서 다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다손이가 또, 다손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얼만큼이요? 그러면 딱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 근데 하나는 다손 앨범 나오는 거고 하나는 우리 정규 앨범 나오는 거.
두 번째. 다손이 컴백 or 메모리아 쩝쩝이 데뷔.
네. 막상 막하.
막상 막하. 오케이, 한번 열심히 해보자 우리.
아, 메모리 쩝쩝이.
예.
여러분 근데 메버리와 쩝쩝이가 이름이 세련되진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지어주긴 했지만 <laughs> 약간 막 좀 세련되진 않았어. 근데 어?
유니크하대, 유니크하대요.
돼요. 네.
유니크하다고요? 메모리아 쩝쩝이가?
그럼요.
아, 뭔가 제가 조금 더 좋은 이름을 또 생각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우리 엘리 언니가 이제 메모리와 쩝쩝이 데뷔 앨범 만들 때쯤이면 프로듀싱을 하지 않을까. 그러지 않을까요? 잘 보여야 돼, 엘리 언니한테.
근데 그런 와중에 한영이가 왔어요.
아, 예, 잘 왔어요.
대머리.
<laughs>
제가 뮤비 촬영을 여기서 하게 해줄게요.
네.
네, 저서 솔지 언니까지 왔군요.
네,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막 즐기다 보니까 이제 거의 막바지가 왔죠? 아쉽죠? 네, 그래도 마지막까지 신나게 공연 즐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다음 곡.
네.
네, 저희가 의상을 한복하고 나왔는데 무슨 노래일 것 같아요?
아, 괜찮나요?
뭐라고요? 뭐 틀린 것 같은데?
아직 일러. 아직 일러요, 여러분.
우리 뭐 하나 빼먹었잖아요. 지금 뭐 하나 빼먹었어요.
아니야.
네.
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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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음. 미음, 미음, 비음.
다 줬다.
자, 그러면은 바로 매일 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어디 막 가서 공연하면은 떼창을 듣기가 힘든 노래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우리들만의 우리들만의 파티니까 이거는 진짜 떼창을 기대도 되겠다, 그지?
파티니까요.
알겠어요. 그럼 매일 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나도 감동적입니다.
근데 떼창이 정말 너무 감사하게 다 불러주셨는데 엘리 언니랑 솔지 언니 파트는 살짝 우리
내 파트 마지막 랩 부분이 살짝 아쉬웠어요. 다음 콘서트 때는 꼭 외우기. 오케이. 아, 다 외웠어요? 오케이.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다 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진짜 정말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이제는 마지막 한 곡만 남았어요. 진짜 빨리 가네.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조금 부족했던 점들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좀 서운한 마음으로 돌아가시는 레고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 곡을 이제 들으시고 조금 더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콘서트라고 이름 붙여서 한 게 처음이잖아요, 그죠?
물론 미니 콘서트지만 이런 뭐 콘서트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대충 이런 거 아닐까요?
네.
뭐야? 아, 근데
아니, 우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우리는 우리 식대로.
저는 솔직히 근데 그런 생각도 있어요. 저희가 어쨌든 첫 번째 미니 콘서트잖아요. 그러니까 미니 콘서트여도 콘서트는 콘서트잖아?
네.
근데 정말 첫 번째 저희가 이렇게 제대로 준비한 공연을 <laughs> 모자라셨네요.
어디 가셨어요?
우리 지금 와주신 레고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저희는 고맙고 감동이고, 물론 못 오신 분들도 있어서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이렇게 함께 공연을 마지막까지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해서 다음에는 더 큰 공연장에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게 올림픽 홀도 가고 체조 경기장 막 이런데
그래요. 맞아요.
더 넓은 곳을 향해서 저 높은 곳을.
더 넓은 곳을 향해서.
그런 큰 공연장을 가면은 막 거기 막 이렇게 막 바닥에서 막 점프해서 막 나오고 막 리프트 타고 막 공중 날아다니고 막 차 타고 돌아다니고 그런 것도 우리 해야죠.
무섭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들려드릴 노래가 너무 많아서 뭘 부를지 고민하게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여기 계신 분들 다 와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감동이네요.
이제 진짜 오피셜한 마지막 곡.
네.
네, 핫핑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진짜 큰 소리로 같이 놀고 딱 깔끔하게
네.
신나게.
마지막 파이팅하고, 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EXID였습니다.
EXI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ID 레고! 핫핑크 let's go! Let's go! 핫핑크 let's go! 핫핑크 let's go!
빠밤.
아,
와, 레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네.
목소리가 이렇게 크다니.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음악방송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서
그럼요.
정말 일당백 팬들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 항상 우리한테 좋은 일 생기면 우리보다 더 많이 좋아해주고 많이 축하를 해줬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이번 공연엔 4년 동안 변함없이 저희 곁에서 끊임없는 사랑과 응원을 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작은 축하 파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빠밤 빰 빠밤 빰
빠바바바바바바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4주년 축하합니다.
촛불 켜야 돼, 촛불 켜야 돼.
아, 네.
초가 꺼질 수가 있어서.
<laughs> 네.
조심해.
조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만 축하받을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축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EXID도 레고도 축하하는 이제 4주년.
같이 4살.
그러면
네.
4살 축하합니다로 노래 부릅시다.
네. 5, 6, 7, 5,
4살, 4살 축하합니다. 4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레고 4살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대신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볼게요.
불러요.
불어봐요.
자, 하나, 둘, 셋.
와.
아, 이제 우리 진짜 우리 항상 공연 때마다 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 노래 말고요.
뭐.
단체 사진 찍어야지.
아, 맞아. 우리는 사진 찍어야죠.
초를 빼고 일단 이 케이크와 함께 우리 4주년
우리
우리가 여기 앉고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해서 찍을 거예요. 알겠죠?
우리 항상 하는 포즈들 있죠? 레고, 뭐 손가락 하트.
레고였으면 좋겠음.
4주년이니까 4도 해야 돼.
이번엔 4살. 뭐요? 4주년?
네.
4.
이거 첫 번째 이거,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세 번째 이거.
3, 3번?
오케이. 어?
3, 3번?
어.
안 주세요. 안 앉으시.
아, 관중석에 불 좀 켜주세요. 다 잘 나와야 되니까.
한 명 한 명 다 잘 보인다.
네. 서로 얼굴들 겹치지 말게 이렇게 석석석석 잘 서주세요.
불 켜주신 건가? 다 나오나요?
자, 첫 번째는 무슨 포즈? 우리 레고 포즈 먼저 할게요. 아, 4년 먼저 할까?
아, 4년, 4년.
그래, 4년.
4년 먼저 할게요.
자, 찍을 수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두 번째.
두 번째,
포즈.
셋.
레고.
레고! 레고!
세 번째, 손하트.
손하트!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밀지 않으실게요. 밀지 마요, 밀지 마요. 네.
네, 진짜 나름 우리 4주년 축하도 하고 첫 번째 작지만 미니 콘서트도 잘 끝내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라서 또 발렌타인데이에 우리랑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나중에 또 발렌타인데이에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옆에 한 명씩 꼭 데리고 와야 돼요.
혹은
네. 이렇게 자신 없는 대답이 뭐야?
아니야, 안 돼.
혹은 한 명이랑 또 몇 명.
어? 네? 자식? 자식? 아.
그리고
근데 아재 팬도 있으니까 아까
네.
그죠?
사연처럼.
좋아요. 이미 두 분이서 오신 분들은 내년에 만약에 또 공연하면 똑같이 같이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쵸. 세 명이 와도 좋아요.
네. 네?
세 명이 와도 좋아요.
애기예요?
결혼을 해서 아가가, 네.
아, 예.
네, 멀리 가지 맙시다, 우리.
예.
네, 오케이.
아, 여러분, 우리가 진짜, 진짜 정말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네. 뭔지 알 것 같죠? 그죠? 이제 위아래라는 곡이 남았는데, 정말 이 곡은 어느 공연을 하든 마지막 곡을 평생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 곡을 장식을 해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저희 레고쇼에 여러분들 와주셔서 함께 공연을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오늘 느낀 게 이런 공연을 좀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진심으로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니까 저희가 너무 늦게 이렇게 공연을 한 거에 대해서 또 죄송한 마음도 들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많은 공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이제 앨범은 아마 좀 걸릴 거예요. 바로 나오진 못할 텐데 열심히 준비해서 정말 좋은 곡으로 나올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네, 많이 응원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서 있느라 서 있고 같이 노래해주고 응원해주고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고요. 집에 가서 따뜻한 밤 가족들과 또 연인들과 친구들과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항상 EXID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합시다.
그 한이 양이랑 엘리 양도 한마디 해야죠.
네.
네.
네, 정말 너무너무 좋은 하루였고요. 저희 곁에 있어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뭐 또 10주년, 뭐 20주년.
울어요? 아니죠?
아, 웃었어요.
아, <laughs> 놀래라 놀래라.
이제 고개만 숙이면은 우는 줄 알아요. 네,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네요.
네, 한이 언니는 뭐?
고맙습니다.
아, 저 안 들어요.
왜 터졌지?
터진 겁니다. 터진 거예요.
자, 그러면
뭐지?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감사드리고 의상적인 문제가 생겨서 잠깐 들어갔다
그러면 네, 한이 양 인사는 이 정도로 하고, 네, 저희 오늘 레고쇼에 와주신 우리 레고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아, 우리
앞으로 네,
다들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포즈 하나씩 취해줄까요?
포즈? 그러면 한이 양 좀만 기다렸다 같이 할까요?
아니면은 개인샷.
멤버별로 개인.
개인샷.
혜린이부터.
어떤 걸 원하시죠, 여러분?
자, 10초 동안 찍겠습니다.
자, 10초 동안.
자, 하나, 시작!
시작! 1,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10. 네, 다음 정화야.
예.
왜? 노래하래요.
아, 자, 시작!
예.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7, 10.
땡!
네. 네.
자, 아, 네.
솔지 언니, 엘렌님, 네.
자, 우리 엘리야.
네요.
시작할게요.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9, 8, 7, 6, 5, 4, 3, 0. 네, 한연이 나와죠? 아유.
왜 그래요?
네, 한이야.
할게요.
아니, 저기요.
아, 저기요.
네.
할게요.
자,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지막! 우리 솔지 언니.
마지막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준비!
미치겠다.
시작! 1, 2, 3, 4, 5, 6, 7, 안 돼요, 빨리 시간! 8, 9, 10!
9, 10.
감사합니다.
예.
아, 단체 컷, 단체 컷.
아, 네, 그러네.
단체는 5초만. 자, 하나, 1, 하나, 둘, 셋.
자, let's go 할까요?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네, 아, 이게 진짜 마지막 곡이 남아있는데, 근데 진짜로, 소리 안 나올 만큼 저희가 열심히 공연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laughs> 소리를 열심히 질러주시고, 진짜 마지막 남은 힘을 여기서 다 쏟고 집에 가는 길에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버스 놓쳐요.
네, 정말 아쉽지만 아쉬운 만큼 위아래를 같이 불렀으면 좋겠고요. 오늘 레고쇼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EXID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EXID였습니다.
지금까지 EXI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ID.
감사합니다.
우리도 사랑하고.